당신은 완전히 할머니야. 정미는 아직도 싱싱하고 여성스러워.
카페에서 남편이 동창생 정미와 마주 앉아있다.
정미야, 나 혼인신고만 하고 이때까지 살았잖아. 내일 내 생일에 우리 결혼식 한번 올려볼까?
마침 영숙이 여동생과 함께 가다 남편을 목격한다.
형부,
친구 정미는 오히려 재밌다는 표정으로 돌아본다.
여기서 뭐 하세요?
화가 난 처제를 오히려 영숙은 자제를 시키는데
얘 친구 만나서 중요한 얘기 중이야.
둘은 좋은 티를 팍팍 내네요.
영숙아, 오랜만이야. 어쩌다 우리 모두 백발이 되어버렸다, 야.
당신하고 오십 년을 살았는데 마음속은 여전히 첫사랑을 못 잊고 있군.
이 나이에도 질투해. 참 철없게.
우리는 그냥 옛 친구야.
년 착한 척하면서 남의 가정 파괴하는구나.
말을 왜 그렇게 더럽게 해. 정미한테 사과해. 그리고 내일부터 정미 아프니까 정미 집에서 간병할 거야.
뭐요? 저 여자 집에 들어가 살겠다고요? 내일이 무슨 날인지나 알아요?
당연히 알지. 정미 생일이잖아.
갑자기 말문이 막힌 두 자매.
자식도 없고 남편도 일찍 떠나고 내가 좀 돌봐주는 게 잘못됐어? 어린애처럼 투정 부리면 어떡해?
우리가 투정이라고?
영숙이 분노에 찬 표정으로 무언가를 꺼낸다.
이것 좀 봐봐.
너 누구 결혼식이야? 보고 싶지도 않아? 설마 우리 거야?
그래요, 우리 금혼식이라고요.
사실은 우리 나이에 이런 두근거림이 다시 올 줄 몰랐어.
언니 앞에서 다른 여자한테 두근거린다고요?
당신 거울 좀 봐. 당신은 이제 완전히 할머니야. 정미는 아직도 싱싱하고 여성스러워.
영숙에게 계속된 무지막지한 언어폭력.
오십 년 같이 산 나와 이렇게 끝나는 거야?
끝이 아니라 시작이지. 내 인생의 진짜 시작 말이야.
나 때문에 부부싸움하지 마. 나야 얼마 못 살 사람인데 생일이 뭐가 중요해.
이천만 원 들여서 금혼식 준비했는데.
그 결혼식 내키지도 않았어. 당신 집 가서 더러운 옷들 빨아놔. 그리고 나 짐도 싸놔. 정미야, 우리 가자.
어해 상실한 영숙과 여동생이 남겨져서 뻔뻔함에 울분을 삼키는데
언니는 저 인간한테 오십 년간 이용만 당했어. 언니 앞에서 두근거린다고? 진짜 뺨 한 대 갈겨주고 싶었어.
애들 볼 낯도 없고 화내봐야 무슨 소용이야.
금혼식이고 뭐고 집어치워. 우리끼리 언니 전국 드라이브도 하고 언니 옛 남친들도 만나보자. 그런 쓰레기 시중 드는 것보다 천배 낫지.
그래도 애들한테 아빠인데.
언니는 가족이라는 덫에 평생 갇혀 살았잖아. 이제라도 정신 차려.
동생과 헤어진 후 장을 보고 집에 들어가는데 또 다른 폭탄이.
왜 이제 와요? 나 굶어 죽이려고.
아침에 라면 끓여놓고 나왔는데.
막 일어났어. 불어 터져버렸지. 그나저나 이번 달 용돈 줘야지.
너 나이 마흔인데 맨날 놀고 있어. 맨날 늦게 일어나고 아내도 도망갔으면서 돈 달라고? 미안하지도 않아?
내가 뭘 미안해. 당신들이 날 낳았으면 책임져야지. 나중에 임종도 기대하지 마.
엄마가 칠십인데 너를 몇 년이나 더 뒷바라지 해야 해. 돈 없어.
늙은 것이 점점 말 안 듣네. 오늘 돈 안 주면 내가 때린다.
뭐 엄마를 때리겠다고?
맞기 싫으면 돈 내놔. 늙은 것이 좋은 말로 할 때 안 듣네.
이놈이?
헉 아들이 엄마를 때리려고 컵을 드는데 이 막장 가정 남편은 첫사랑을 선택했고 친아들은 엄마를 위협까지 하고 하지만 다음 편에선 충격 반전.
좋아.
궁금하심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.